입고지 도착했습니다. 잘 묶여있나 한번 확인. 견인 마치고 나서 10번 중에 한번 타이어 묶는 식은 꼭 풀려져. 그래서 이걸로 개조한 거야. 아주 잘 고정되어 있어. 느슨하게 해놨어 일부러. 여기도 느슨하게 해놨어 일부러. 됐어. 이제 내려야지. 안녕하세요.
시간이 안 걸리나요?
아니요, 다 잘 걸려요.
때문에
위에 룸밀러가 떨어져서.
아, 룸밀러가 떨어졌는데 걸려야지.
글쎄 말이에요. 하나, 둘.
본인이 같이 오신 거죠?
아니요.
아, 알았어요?
예, 예. 셋. 탑 내릴 때 항시 뒤에 가서 먼저 확인. 사람 있는지. 얘는 더 안 내려도 돼. 집차라서 그냥 요 높이에서 그냥 내려도 돼.
이때 좀 도와주면 좋은데 어디 가셨다 바로 계셨던 분. 에차. 내 렉스턴하고 뭐 다를 게 없네. 근데 나는 이거 나는 이렇게 당기는 타입인데 얘는 뭐 달라진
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게 없다. 항시 뒤에 잘 쳐다보고 천천히 움직여서 부닥치는 거하고 세게 움직여서 부닥치는 저 뒤에 차 오는 거 봐. 키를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 리모컨하고 저 이분 인적사항 좀 드릴게요.
네.
뭐하고 여기 명함만 하나 챙기고 갈게요. 예, 예, 고맙습니다. 또 여기 주소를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지. 키로수는 32km 견인. 더 바닥으로 내릴 수가 있다고. 그런데 집차는 옛날 레카차는 이 상태에서 다 견인했다고. 이렇게 밑바에 올라간 상태, 이 상태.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다 보면 와이어가 끊겨 가지고 차 떨어켜 먹는 일이 많았는데 지금은 차가 기술이 좋아진 거지. 이게 저상 셀프 차인데 이렇게 올라가야 돼, 이렇게. 그러니까 와이어로 당기다가 떨어지는 거야, 차가. 근데 이제 이 저상차는 밑으로 내려놓고 실으니까 엄청 편해진 거지.
뭐 떨어질 거 없나 확인. 없어. 차. 예, 수고하세요. 아이고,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자, 후진으로 가볼까? 후진으로. 이제 이때 조심해야 돼. 조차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봐. 양쪽 백밀러 쳐다보고 비상 깜빡이 켜고. 아유, 사장님 인품이 좋으시네. 사진을 보내줘야지. 여기에다가 세울 거야. 이쪽에 요 옆에 한일오토가 요 옆으로 이사했어. 오토미션 전문점. 그러면서 외제차 수리점도 여기. 미션 수리할 땐 여기 사진 전송 좀 해주고. SK 거 도와줬습니다. 여기까지.